안녕하세요. Young'sFood입니다. 오늘은 보양식 사골국을 끓여볼게요. 레시피는 이렇게 준비하세요. 사골뼈를 12시간 정도 찬물에 담가 놓으면 빨갛게 핏물이 우러나와요. 이 물을 버리세요. 통에 뼈가 물에 잠기도록 채운 후 5분간 끓이세요. 끓어오른 지 5분 정도 지났을 때 물을 따라 버려주세요. 뼈를 찬물에 깨끗이 헹구어주세요. 이 과정을 거쳐야 국물이 깨끗하고 뽀얗게 잘 우러나와요. 뼈가 푹 잠기도록 물을 붓고 1차로 6시간을 끓여주세요. 기름이 많이 나오는데요. 중간에 기름을 걷어내주세요. 6시간 동안 끓인 모습이에요. 기름을 모두 걷어주세요. 다른 통에 국물을 모두 따라내주고 다시 끓여줄 거예요.
뼈가 푹 잠기도록 물을 채우고 2차로 6시간 동안 끓이세요. 2차로 끓인 모습이에요. 이제 기름을 모두 걷어내주세요. 통에 국물을 따라내주세요. 국물이 우유처럼 뽀얗게 잘 우러났어요. 통에 따라낸 국물에도 기름기가 많이 보이죠? 이것도 모두 걷어내주세요. 마지막으로 통에 물을 붓고 3차로 5시간 정도 끓이세요. 세 번째로 끓이는 중인데 아주 잘 우러나고 있어요. 시간 정도 끓인 모습이에요. 기름을 걷어내주세요. 이제 사태살을 모두 넣어 삶아주세요. 고기가 물에 잠기도록 물을 더 부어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덮고 삶아주세요. 50분 정도 삶은 후에 고기를 모두 건져내주세요. 이제 국에 넣을 대파를 송송 썰어주세요. 저는 여러 번 먹을 대파를 송송 썰어서 통에 담아 놓아요. 삶은 고기도 편썰기 하세요. 삶은 고기도 한꺼번에 많이 썰어두어 통에 담아 냉장고에 넣어두면 끓인 국을 먹을 때마다 고기를 함께 넣어 먹기가 아주 편해요.
국물량이 많으면 이렇게 봉지에 여러 개 나누어 담아 냉동실에 얼려두었다가 꺼내 드세요. 이렇게 국에 삶은 고기와 대파를 넣어 먹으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을 추천드려요.